네, 지금은 교리문답과 찬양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간단하게 교리문답 소책자를 읽으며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뉴시티 교리문답 소책자를 일일 일 문답으로 읽어보면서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책을 보시면서 제 목소리를 따라 함께 읽어나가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뉴시티 교리문답 사십오 문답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뉴시티 교리문답 문 사십오. 물 세례가 죄를 씻어줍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의 새롭게 하심만이 우리의, 우리를 죄를, 죄에서 씻어줍니다. 참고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네, 계속해서 해설을 읽겠습니다. 장 칼뱅의 해설입니다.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요한은 왜 그리스도만이 자신의 피로 영혼을 깨끗이 씻어주, 씻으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았는지 묻는 사람이, 사람들이 있다. 그 이유는 바로 씻는 것 자체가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요한은 성령이라는 한 단어로 세례가 끼치는 모든 영향을 충분히 표현한다고 인식했기 때문이다. 그 의미는 분명하다. 외적으로 나타나는 세례가 상징적으로 뜻하는 모든 은혜는 오직 그리스도만이 베푸신다는 것이다. 그분은 자신의 피를 마음에 뿌리시는 분이기 때문이다. 그분은 우리 옛사람을 죽이시고 중생의 성령을 베푸시는 분이기도 하다. 불이라는 단어는 별칭으로 더해진 것으로 성령을 말한다. 성령은 불이 금을 정제하듯 우리의 더러움을 없애주시기 때문이다.
계속해서 알 켄트 휴즈의 해설입니다. 성도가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와 같아지는 것을 기념하고 선포하는 중요한 본문이 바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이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이 구절은 성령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만들기 시작하시는 것에 대해 말하는데 나는 이 일을 고작 열두 살 때 경험했다. 당시 나는 성령 세례라는 것을 전혀 들어보지 못했다. 그런 내가 실제로 성령 세례를 받은 것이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 지금에는 내 삶에서 객관적인 사실이던 것이 주관적인 현실이 되었다. 성령 세례를 받았을 때 나는 중생했다. 다시 태어난 것이다. 요한복음 삼 장 말씀처럼 나는 성령으로 태어났다. 얼마나 아름다운 그림인가. 다시 태어난다는 은유는 하나님의 조산, 조산수를 묘사한다. 나는 어둠에서 나와 빛으로 인도되었고 사물들을 보게 되었기 때문이다. 중생한 것과 동시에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게 되었다. 예수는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성령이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며 너희 속에 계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어릴 때 아버지를 여의면서 나는 세상에 혼자가 된 것 같았다. 그런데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자 내 영혼은 부성을 인식했고 양자가 되었다는 느낌이 들었다. 하지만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는 것은 몰랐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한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 더 나아가 내게 보호받고 실제하는 느낌을 주었다. 즉, 내가 성령께 세례 받을 때 영원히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는 것이다. 내가 성령으로 세례 받았을 때 성령은 나를 위해 기도하셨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성령은 우리 마음을 아시기 때문이다. 그러고 나서 동시에 나는 깨우침을 받았다. 어린아이일 때 어느 캠프에서 숙소로 돌아가 성경책을 꺼내, 꺼낸 기억이 난다. 성경의 밑줄을 그으며 읽을 때 말씀이 내게 생생히 다가왔다. 성경은 내 삶에 생생하게 다가온다. 이제 세례 요한은 예리하게 말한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는 예수가 베푸시는 세례의 우월성을 이야기하고 있다.
물은 오직 외관만 씻길 뿐이다. 그러나 성령과 불은 중생시키고 내면을 씻긴다. 그리고 이것이 성령과 불로 세례 받는다는 것에 변치 않는 실제이자 즐거움이다. 성령은 만물을 새롭게 하시고 계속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신다. 기도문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주님, 우리가 받는 세례는 우리의 의가 아닌 그리스도의 의로 구원받았다는 표징입니다. 우리가 세례 자체를 신뢰하지 않게 하시고 세례에 아름답게 묘사된 예수의 정결케 하시는 사역을 보게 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교리문답과 찬양 시간이고요. 오늘 함께 살펴본 내용 중에 주요 단어나 인상 깊었던 단어를 검색해서 찬양 듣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가 찬송가가 생각이 나서 찬송가로 듣겠습니다. 네, 나의 죄를 씻기는 찬송가 버전을 아이노스 밴드의 버전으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를 깨끗게 하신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이 시간 기쁨으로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One, two, three, four. Come.
Yeah, yeah, yeah. Yeah.
Come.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Come. Sing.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Come.
나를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Yeah, yeah. Come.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Yeah. Come. Sing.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날 희게 예수.
예수의 피밖에 없네.
Yeah, yeah. Come. Organ. Yeah. Come, come. Come on, brother.
예수의 피
Yeah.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이렇게 똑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Come on, sister.
예수의 피
Yeah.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Come on, come on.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One more time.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Yeah. Sing, sing, everybody sing.
예수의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Yeah. Come on. 예수, 예수, 예수의 피.
예수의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Say one more time. 예수, come on.
예수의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예수, 예수의 피.
예수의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Say one more time. 예수, come.
예수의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귀하고. What is the best The precious blood.
예수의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And come sing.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를 깨끗게 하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를 자유케 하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를 구원케 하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이 시간 여러분의 목소리로 예수,
예수의 피밖에
다 함께 say 예수.
예수의 피밖에 없네.
할렐루야.
네, 교리문답과 찬양이었습니다.